아멘. 고린도 교회 이혼 문제가 있었을 때 거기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한 것을 말하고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믿는 자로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하는 이 문제의 해답을 요구했을 때 바울은 편지 속에서 이 내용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이혼에 대하여 주는 교훈, 이혼에 대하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다룬 내용은 당시 개심자들에게 있었던 문제들인데, 개심자, 예수 믿고 부부가 예수 믿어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교회는 특별히 이 당시는 더군다나 예수를 모르고 이방신을 섬겼잖아요. 그래서 살다가 예수를 믿어요. 예수를 믿다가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랑 알고 구세주를 영접하고 이제 예수 믿고 이렇게 하니까 그 옛날 생활하는 이 생활 리듬이 깨진 것 같기도 하고, 그 불신자의 아직 돌아오지 않은 남편이든 아내든 그 이제 옛날로 다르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주일날 그들은 공휴일이죠. 공휴일날 어디 간다. 그러면 그 둘이 마음이 맞아서 가는데 내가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충돌이 있겠죠. 또 예를 들어 또 마시고 뛰고 졸져 추고 막 여러 가지 그 생활 리듬이 과거에는 같이 부부가 맞아서 있었는데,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 측에서 그 여러 가지 보니까 교회가 되니 달라졌어요. 달라지는데 그 착하기는 착하고 참 좋은 일은 하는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하다 보면 일단 그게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날 때 거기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이거죠. 예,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이거 먹으라 하면 먹고, 이렇게 하자 하면 하고, 저렇게 하자 하면 하고, 죽으란 신용까지 다 했는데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가 그 정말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 그거는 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구나 해가지고 이제 주어 패기도 하고 이제 버릇을 고쳤는데 육박식도 하고 별의별 모든 걸 다 하죠. 그래서 이게 피팍이라고 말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 나하고 안 살, 누구를 택할 거냐 막 하면서 이런 일이 그때도 지금도 다 일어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개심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문제점들, 그래가지고 그 사내 못 사내 하고 그 말을 누가 꺼내느냐, 그 여자들에게는 특별히 이혼이라고 하는 그런 이 문제가 어떤 그것이 주어지면 지금은 이제 그 오히려 부추겨서 막 안 산다고 해서 이 사회가 그렇게 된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여기서 여자의 약점 그걸 이용해서 그 네가 혼자 살 수 있어? 나 당장에 갈라서 막 하면서 그런 일들 하고, 그럴 때 그 성경 가르쳐 주기를 이혼하지 말라 해서 참고 참고 참는데, 참으니까 아 지가 아수에서 그런가 보다 막 더 그 윽박질하고 그 막 도장을 갖다가 일부러 막 찍다시피 하고 손을 막 끄집어 땡겨서 막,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 웃기지 마라 하고 그 네가 아수니까 그러지 하나님 안 믿으니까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에서 그렇게 하다가도 이제 신앙이 있을 때는 그래도 버틴데 신앙이 없다가 보니까 예, 그 육신의 생각 곧 세상 지혜가 있다가 보니까 거기에서 그 내가 구속받을 필요 없다 막 하고 그 뛰쳐나가기도 하고 안 살고 막 그런 일이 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현상에 따라서 갈라서는 일들이 일어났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 내용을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보낸 거예요. 이것은 어제 오늘이 아니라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주는 교훈이 뭐냐? 첫째로 교훈은 결혼한 사람을 원칙적으로 결혼한 사람은 원칙적으로 이혼을 생각하지 않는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결혼한 사람은 원칙적으로 이혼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여기에 10절 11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0절 11절 보세요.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또 여기에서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11절 그렇게 나오잖아요. 가로가 물론 거기 있어요. 이게 지금 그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근데 내가 명하는 내 말이 바울 내 말이 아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다 이거예요. 여자는 남편에게 갈라서지 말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이렇게 나오죠. 가로에 놓고 뭐라고 그랬어요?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만일 11절 가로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이렇게 나오죠.
이제 워낙 그러면 당분간 이제 갈라서 있든지, 그냥 화가 이제 그쳐지면 이제 다시 화합하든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결혼한 사람은 이혼을 생각해서 안 된다. 성경은 이걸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교훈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 만일 불신자인 남편이나 아내가 살기를 원하면 결코 헤어져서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불신자인 남편인 만일 불신자인 남편이나 아내가 살기를 원하면 결코 헤어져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믿지 않은 남편이나 믿지 않은 그 부인이 아내가 있는데 헤어져서는 나 절대 안 헤어진다. 그러면 절대 헤어져서는 안 된다 이거죠. 믿는 사람이 입에서 먼저 헤어지자고 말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보세요. 12절. 그 나머지 사람들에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이 아니지만은 분별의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명령하는 거예요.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그 남편이나 아내나 그 믿지 않는데 그 버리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 함께 살기를 원한다. 그러면 아무리 못마땅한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헤어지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게 바로 여기에서 가르쳐준 두 번째 교훈입니다. 여기에서 그 이유가 뭐냐, 이게 이유. 왜 그렇게 헤어지지 말아야 하느냐, 이유를 14절에서 가르쳐줬어요. 14절 보세요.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이렇게 나오죠. 믿는 자가 헤어지지 않고 알지 못해서 그렇지, 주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하면서 헌신봉사하면서 하나님의 가정을 세운 것이 원한 뜻이지 하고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옛날같이 그렇게 안 되니까 신경질 나서 그랬지만은 가만히 곰곰 생각하면 다 맞는 말이고 나를 위해서 생각하고 가정을 위한 생각인데 내가 이것을 감정의 그 순간에 그걸 내가 절제하지 못하고 그랬다 생각하면서 돌이키면서 이제는 그 영향을 받는다 이거죠. 영향 받아서 거룩하게 된다. 거룩이 뭐예요? 깨끗한 거죠. 깨끗한 것이 여기서는 뭐예요? 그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진리의 말씀으로 그 살아갈 때 이게 거룩이죠. 그래서 예수를 한마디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이거예요. 그래야만 가정을 살린다. 여기에 14절 맨 끝에도 나오잖아요. 그렇지 아니하면 남편이 아내가 믿지 않은 불신자가 살기를 원하는데 당신 가서 숨막혀 못 살아하고 헤어져 버리면 그게 영원한 가슴속에 상처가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은 다 그렇구나 해서 돌아오지 않는다 이거죠. 구원받지 교회 나오고 싶지만은 그게 상처가 돼서 예수 믿지 않는다 이거죠. 또 자녀들도 그럴 거 아니에요. 사랑받고 또 가정에 보호막이 있고 가정에서 행복을 차지하는데 그 엄마가 아빠가 그렇게 사정하고 엄마가 사정하고 불신자고 믿지는 않지만은 참 이렇게 같이 헤어진 것만은 아니라고 막 했는데도 뛰쳐나가고 헤어져 버렸다. 그러면 자녀가 그걸 보고 어떻게 되겠냐 이거죠. 그래서 그 뒤에 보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나 절대로 참고 오직 기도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들면 그는 거룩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15절을 여기서 한번 보세요. 15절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해야 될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오죠. 세 번째는 여기에 말씀하신 대로 그 불신자 배우자가 헤어지기를 먼저 그 요구한다면 헤어질 수 있다 이거예요. 헤어질 수 있다. 그 있다고 하는 말에 헤어질 수 있다. 그러면 알커니 잘 됐다 이 말씀이 있구나 해가지고 내가 정말로 어떻게 하면 헤어질까 해서 찾고 찾는데 이 법이 이 내용이 있네 해가지고 얼싸좋다고 그런 의미가 아니다 이거예요. 여기서 하지만은 이게 중요해요. 하지만은 곧바로 성경은 뭐라고 나온 거 하면 15절 하반절 보세요. 끝에 부분 구해야 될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헤어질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이게 나와요. 그러나 이게 뭐냐면 화평 중에 불렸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신 말씀으로서 할 수만 있다면 함께 살면서 거룩한 감화를 끼쳐서 구원받도록 도와야 된다. 이 말씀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의 목적을 두고 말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믿지 않은 자가 막 정말 죽일 듯이 하고 막 후회하지 않겠냐. 그러면 안 된다고 진정으로 생각하라고 정말 안타깝고 안타까운데 워낙 그러니까 헤어질 수는 있느니라. 그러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나 그래서 헤어지는 목적에서 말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부득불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시느니라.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부르신 것은 구원받고 주님 만나서 주님과의 그 화평을 이룬다고 성경은 가르쳐 놓고 있잖아요. 주님과의 화평을 이룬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는 걸 믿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목적 안에서 불렀으니까 모르니까 그렇지 안다면 그렇게 했느냐 이거죠. 업어주면서 살더라도 부족한데 모르니까 그렇게 그 비판하고 당장 때려치워라 나오는 끝이야 막 하면서 그 어떤 설득을 시키더라도 말 듣지 않고 그 이것만이 나에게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 상대가 그럴 때는 그 참 안타깝다 이거죠. 그래서 구원시키고 쉽게 한데 이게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래도 말이 먹혀들이지 않을 때는 할 수 없이 헤어지지만은 이것을 할 수 있으면 헤어지지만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하고 그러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기서 결론을 내린다면 정리해서 뭐냐면 결코 이혼은 명령한 것이 아니라 몇 가지 불가피한 경우에만 허용하고 있다. 이걸 기억해야 된다. 결코 그 이혼은 명령한 것이 아니라 몇 가지 불가피한 경우에만 허용하고 있다. 두 번째 교훈은 결론으로 성경은 원칙적으로 성도와 성도가 결혼할 것을 가르치고 있다. 예, 그래야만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우리는 그 똑같은 생각, 또 똑같은 소망, 똑같은 그 문화를 예수의 문화, 주님의 말씀대로 똑같이 알고 살아간다 이거죠. 그래서 믿을 때, 결혼할 때 잘해야 된다. 결혼할 때 믿는 자고 해야 된다. 이래서 그런 거예요. 믿지 않은 자고 결혼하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 고통을 받는 거죠. 나는 예수 믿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내 마음이 맞지 않고 정말 믿는 것 하나는 좋은데 그 믿지 모든 것이 사회적으로 정말 만족한 것이 없어요. 집도 없지, 또 직장도 변변치 않지. 믿음은 정말 하나는 흠잡을 데가 없어. 그래 여러 가지 그러다 내가 일생에 고통만 당하구나, 고생만 하겠구나. 그러면서 내가 가서 구원시키면 되지. 그런데 여기에서 구원시킨 사람도 있지만은 나중에는 아, 나 못 살겠다 해가지고 이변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믿는 자들끼리 결혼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잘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결론은 성도는 인내로 결혼 생활을 이루어 나가면서 불신 배우자들을 구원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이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인내로서 그 결혼 생활을 이루어 나가면서 불신 배우자, 믿지 않은 남편이든 아내든 어떻게 해서라도 구원하려고 노력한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까지 자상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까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이든지 우리는 정말 이 이혼에 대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만은 여기서 하나님 원칙적으로 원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불가피한 경우에는 이렇게 허용한 것이지 본뜻은 아니다. 그래서 내가 불신자가 여보 절대 우리 이혼만은 안 돼. 그러면 믿는 자의 측면에서 절대로 내가 앞장서 나는 상에서 못 살겠어 막 하면서 이래서는 안 된다 하면서 우리 꼭 이 말씀이 우리의 살아있는 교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